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좌우 골반 주변의 근육을 좀 살리면서 하체의 밸런스를 맞춰보는 동작 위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다리는 편안하게 내려놓으셨다가 왼다리 옆으로 뻗으셔서 자, 엉덩이 바닥에 지그시 눌러주시고, 자, 왼손 두 번째 손가락 이용해서 엄지발가락을 갈고리를 만들어서 딱 걸어주시고 발목을 최대한 꺾어주세요. 자, 그리고 팔꿈치는 앞쪽으로 접어서 내려놓으시고, 자, 이제 링을 하나 잡으셔서 세로로 잡으셔서 그대로 옆에 내려놓으시고, 자, 숨을 마시면서 천천히 오른팔 귀 옆으로 갔다가 다시 내쉬면서 돌아오시고, 다시 마시면서 둘, 내쉬면서 돌아오고. 그래서 옆구리 겨드랑이가 최대한 늘어날 수 있게 조금씩 더 기울이시면서 깊숙이 내려가 보세요. 하실 때 오른 팔꿈치를 최대한 쭉 뻗으셔서 몸의 근육결을 살려주셔야 됩니다. 자, 그렇게 점점 더 마시고 내쉬기를 반복하시다가 이 팔이 점점 더 깊숙이 발 쪽까지 이렇게 내려가게 돼 있습니다. 몸은 가동성에 의해서도 옆구리 겨드랑이가 많이 풀어집니다. 그래서 쭉 가셔서 이 링을 툭 떨궈서 발을 한번 쳐보세요. 그리고 되시면은 발을 걸어주시고 그대로 고개 들어서 천장 바라보시고 엉덩이 바닥 꾹 눌러서 왼쪽 무릎 한번 펴보셨다가 천천히 돌아오셔서 정면 돌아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숨을 마시고요. 내쉬면서 넘어가셔서 그대로 발에 한번 걸어보시고, 자, 그대로 호흡하시면서 몸의 옆선, 옆구리, 겨드랑이가 지그시 열리고, 자, 머리에 힘이 더 빠지는 걸 느껴보세요. 좋아요. 천천히 돌아오셔서 정면 돌아오셔서 후. 자, 이제 그대로 오른손 링 잡고 바닥. 자, 숨을 마시면서 앞으로 쭉 내려가셔서 팔을 뻗어보시고 이마 팔꿈치 바닥으로 지그시 내려놓으세요. 자, 그리고 발목, 왼쪽 발목 최대한 꺾어서 지그시 다리 길이를 더 늘려주시고, 천천히 돌아오셔서 정면. 다시 한 번 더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둘, 깊숙이 가주세요. 그리고 이마 조금 더 멀리 가져갑니다. 좋아요. 천천히 돌아오셔서 정면입니다. 자, 이제 링 내려놓으시고 왼발은 그대로 닫으셔서 앞으로 끌고 오시고, 자, 오른다리 옆으로 가져가셔서 다시 한번 이번에 왼손으로 링 잡으시고, 자, 이제 오른손 두 번째 손가락 이용해서 엄지발가락 걸어주세요. 자, 팔꿈치 접어서 앞쪽에 내려놓으시고, 자, 이제 링을 왼팔 뻗어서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깊숙이 반동을 주시면서 가보세요. 자, 해보시면 한쪽이 좀 더 안 되는 쪽이 있으시죠? 그래서 그쪽을 조금 더 신경을 쓰시면서 가보시면 몸이 많이 바뀌어 가실 거예요. 자, 마시고 내쉴 때 쭉 뻗으세요.
그래서 호흡을 하시는 게 답입니다. 조금 더 깊게 가보시면서 이제 링이 발에 닿도록 후 가보세요. 자, 이제 발에 닿으시면 걸어서요. 다리 사이로 깊숙이. 어깨 머리 힘 빼시고. 좋아요. 링 잡고 그대로 올라오셔서 정면으로 후. 다시 한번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내려가서 걸어주세요. 자, 호흡합니다. 머리 어깨 더 깊숙이. 엉덩이 무릎 바닥 더 깊숙이 누르세요. 좋아요. 천천히 돌아오셔서 정면으로 후. 자, 이제 왼팔 앞으로 내리시면서 숨 마시고 내쉬면서 앞으로 지그시 내려가세요. 머리, 이마 바닥, 팔꿈치 바닥에 내려놓으시고 네, 천천히 올라오셔서 정면 한번 바라보셨다가 후. 다시 한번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둘 내려갑니다. 어깨 머리가 힘이 빠졌는지 호흡을 한번 느껴보세요. 좋아요. 천천히 돌아오셔서 정면입니다. 자, 이제 링은 옆에 내려놓으시고 그대로 발을 닫아서 발바닥 붙여주신 채로 나비 자세. 자, 위아래로 가볍게 흔들어서 골반 좌우와 고관절을 한번 가볍게 움직여주세요. 자, 이제 무릎을 지그시 누르면서 좌우 골반을 한번 지그시 열어보시고요. 그러면서 좌우의 느낌을 한번 보세요. 괜찮으신 분은 지그시 눌러서 엉덩이 살짝 한번 떼보셔도 좋아요. 자, 반복하셔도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제 양손 발 잡으시고 허리 등을 한번 펴보시고 어깨 끌어내신 채로 숨을 마시면서 고개를 뒤로 던지세요. 입술 붙여서 목선이 늘어난 느낌. 자, 꼬리뼈 뒤 엉덩이 지그시 수직으로 눌러주세요. 자, 내쉬면서 복부부터 내려갑니다. 복부, 발 뒤꿈치 가까이, 이마 바닥. 자, 그대로 호흡하시면서 팔꿈치 툭 떨구세요. 이마도 툭 떨굽니다. 마시고 내쉴 때마다 자극되는 곳으로 호흡을 후 뱉으세요. 자, 이제 턱을 살짝 들어주시고 턱을 내밀면서 등을 펴서 천천히 올라오셔서 정면입니다. 후. 한 번 더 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등 펴시고 숨을 마시고 멈추고 고개 뒤입니다. 어깨 내리시고 내쉬면서 복부, 발 뒤꿈치 가까이, 가슴, 이마 순으로. 이번에는 손을 앞으로 뻗으셔서 손을 멀리 가져가 보시면서 이마도 멀리 가져가세요. 호흡하시면서 툭 상체 내려놓습니다.
좋아요. 천천히 이번엔 손바닥 밀어내면서 올라오셔서 정면입니다. 자, 이제 무릎 가볍게 다시 한번 털어주세요. 자, 이렇게 풀어주셨다가 이제 하나씩 다시 한번 옆으로 펼치셔서 하나, 반대쪽도 펼치셔서 열어주세요. 자, 이제 무릎을 눌러서요. 최대한 골반, 고관절을 열어주시고, 이렇게 최대한 연 상태에서 이제 꼬리뼈 가까운 쪽에 엉덩이 살들을 밑에서부터 꺼낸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엉덩이 바닥에 있는 살들을 바깥으로 꺼내세요. 허벅지도 마찬가지. 앞쪽에 와 있는 허벅지를 이렇게 돌리셔서 뒤로 보내세요. 종아리도 마찬가지. 그리고 다시 한번 무릎 눌러서 펴주시고, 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엉덩이, 허벅지, 종아리. 자, 이 동작이 잘 되시면 우리 몸의 중심인 골반이 잘 잡혀서 몸 자세가 바르게 되면서 여기 순환이 이루어지면 이 날개살들이 사라지게 됩니다. 자, 여기에 순환이 되게 중요하죠. 위아래 소통에 중요한 신경과 혈액이 왔다 갔다 하는 장소이기 때문에 이 주변이 굳어져 있으면 그만큼 하체 순환이 안 되고 신경의 눌림이나 어떤 그 굳어져 있음으로 인해서 일어나는 막힘 증세들이 하체를 무겁게 많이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이 고관절 주변과 골반이 잘 균형을 맞추는 게 중요합니다. 거기에 제일 중요한 동작이 박지 자세와 좀 전에 했던 나비 자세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마찬가지 고관절, 소화해부 쪽을 이렇게 짚으시고 골반 앞으로 밀기를 이렇게 해보실까요? 자, 뻐근할 수도 있으시고요. 되게 아플 수도 있습니다. 많이 굳어있는 쪽이 더 많이 아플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풀어주시다가 앞뒤도 있지만 좌우도 있습니다. 좌우로도 왔다 갔다 하시면서 될 수 있으면은 이 꼬리뼈 뒤쪽, 엉덩이 쪽을 누르신 채로 왔다 갔다 하시면 조금 더 좌우 고관절 주변이 많이 풀어집니다. 자, 이렇게 처음에는 가볍게 하세요. 그리고 괜찮으면 손을 이동해서 무릎까지, 그리고 발목까지 옆으로 최대한 가보시는 거예요. 이 동작 해보시면 한쪽이 더 많이 아파요. 안 되는 쪽을 어때요? 조금 더 해주세요. 그리고 되면 발끝까지 이렇게 가서 시선은 천정을 바라보셔야, 고개를 떨구면 등이 굽혀지죠. 그래서 등을 펴서 천정을 바라보시는 겁니다. 발끝까지.
이렇게 하시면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조금 더 아픈 곳을, 조금 더 당기는 곳을 어때요? 한 번 더 해주세요. 그래서 풀어지게 되면 좌우 밸런스가 많이 맞춰집니다. 우리 몸은 골반이 주춧돌이라고 말씀드렸죠. 이 주춧돌이 삐뚤어져 있으면 척추 전체도 같이 삐뚤어진다. 그래서 천천히 안 되는 쪽을 조금 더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하시다가 이제 링을 다시 잡으세요. 그리고 이제 세로로 두 개 양손으로 잡으셔서 발바닥에 걸어주세요. 발바닥에 걸어주시고 몸통을 왼쪽으로 틀어서 가볍게 상체 반동. 그러면서 지그시 당겨주세요. 자, 이제 풀어서 다시 반대쪽 발바닥에 걸어주시고 다시 한번 반동 주세요. 잘 되시는 분은 손을 잡고 하셔도 되지만 잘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는 많이 하기 때문에 이렇게 링을 이용해서 걸어서 한번 이렇게 눌러보시고 반동을 줘보세요. 그러면 조금 더 쉽게 몸이 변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천천히 돌아오셔서 정면입니다. 자, 이제 숨을 마시면서 링을 앞으로 쭉 밀어내세요. 뒤집어서. 손목이 앞쪽이 지그시 자극된 느낌 있으시죠? 자, 발목 꺾으시고요. 다리 뒤쪽을 바닥에 꾹 누르시고, 자, 이제 등을 뒤로 내밀면서 시선 배꼽으로 오세요. 자, 이제 턱도 당겨주시면 뒷목도 깊숙이 바깥으로 나가면서 목 근육이 강화가 됩니다. 좋아요. 천천히 돌아오셔서 바닥으로 끌어내리셨다가 한 번 더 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숨을 마시고 멈추고 둘 갑니다. 자, 척추 사이사이는 협착이 많이 오기 때문에 이렇게 협착을 막아줄 수 있는 동작들을 많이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꼬리뼈를 바닥에 더 누르시면서 턱 더 당겨 보시면 척추 주변이 더 강하게 근육 강화가 되고 사이사이가 협착에서 멀어집니다.
자, 이제 천천히 돌아오셔서 바닥으로 끌어내립니다. 자, 이제 마지막 하이라이트. 이제 좌우 고관절 골반 풀기에 가장 좋은, 자, 앞으로 밀고 내려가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숨을 마시고 링을 앞으로 최대한 쭉 뻗으세요.
그리고 이마, 팔꿈치 최대한 이마 멀리 더 가져가시면서 발에 힘 빼주세요. 자, 그러면서 좌우 골반 고관절 주변이 좀 뻐근한 쪽이 있으실 거예요. 자, 호흡하세요. 그곳으로.
그리고 되시면 복부가 바닥에 더 닿도록 해주시고 이마는 더 멀리.
자, 천천히 돌아오셔서 정면 돌아오시고 한 번 더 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후 뱉으세요. 숨을 마시고 허리 등 펴시면서 앞으로 내려갑니다. 자, 내쉬면서 깊숙이 가보세요.
자, 복부 누르고 가슴 누르고 이마는 멀리 가져가실 거예요. 자, 발에 더 힘 빼주세요.
좋아요. 천천히 돌아오셔서 정면 돌아옵니다. 자, 이제 숨 마시면서 링을 하늘 높이 들어서 좌우 가볍게 풀어주세요. 자, 팔 뒤로 한번 활짝 열어주시고 내쉬면서 한 손 풀어서 뒤로 천천히 내리셔주면서 링을 내려놓고요. 자, 두드려줍니다. 주먹 가볍게 쥐셔서 안쪽 당기는 곳 있으시죠? 바깥쪽 톡톡톡 두드려주세요. 자, 두드려주시고 나면 톡톡 털어서 다리를 천천히 모아주실게요. 자, 뻐근하지만 이 주변이 잘 풀려 있으셔야 몸이 전체적으로 흐름이 좋다라는 거 생각하시면서 한번 가볍게 톡톡 털어주셨다가, 자, 이제 무릎 세우셔서 종아리하고 허벅지가 뻐근한 곳 있으시죠? 우리는 몸의 혈자리가 전체 365개가 있습니다. 그 혈자리를 이렇게 문질러 주는 것만으로도 혈자리가 많이 풀어집니다. 자, 그래서 링을 이용해서 종아리부터 밑에서부터 위로, 바깥쪽, 자, 마찬가지 허벅지도 이렇게 올리세요. 긁어서 바깥쪽, 안쪽 모두. 자, 반대쪽도 한 번씩만 해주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만 해주셔도 이 뻐근했던 곳이 많이 풀어집니다. 그래서 뻐근한 곳은 조금 더 신경 써서 풀어주시고요. 자, 다리 내려놓고 위쪽 허벅지도 한번 풀어주세요. 자, 이렇게 푸시고 나면 다리 앞으로 편안하게 접으셔서 내려놓으시고요. 자, 오늘은 이 하체 균형 되게 중요하죠. 골반 그리고 고관절, 좌우 밸런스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하체를 좀 풀고 좌우 몸의 밸런스를 맞추면서 골반 교정과 고관절을 풀어주는 동작 위주로 한번 수업을 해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구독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